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한가요? 전 전혀 아닙니다.
내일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 때 꼭대기에는 큰 별을 올릴 거예요.
하필 오늘 중요한 약속을 지킬 수 없게 됐거든요. 먼저 소개부터 할게요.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써야 하는데 편지 봉투가 없어요.
이 귀여운 친구는 내 딸 랄라.
아빠, 내일 우리 몇 시에 사러 가요?
그게 말이지. 아빠가 내일 출장 가게 됐어요.
아빠 나빠. 아빠 정말 싫어. 아빠 필요 없어.
랄라 누구 딸?
네, 랄라를 속상하게 한 장본인이 바로 접니다. 여러분의 친구 랄라의 아빠죠. 딸과 함께 보낼 수 없는 저도 참 속이 상합니다. 과연 랄라와 저는 화해할 수 있을까요? 아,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랄라와 싸우기 전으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친구들, 공연 볼 준비 다 됐나요?
순수하고 영리한 아이입니다. 처음에 공연 보시면은 랄라가 이제 산타 할아버지에게 편지도 쓴다는 말도 나오고 그런 마음을 보면 이제 정말 순수한 아이인 것 같고, 뒤에 꿈속에 들어갔을 때 이제 혼자 스스로 아빠를 찾아서 모험을 떠나는 씩씩하고 용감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아빠는 언제 오셔요? 벌써 밤인데.
아빠 오면 깨워줄 테니 자고 있으렴.
아빠! 아빠!
랄라! 랄라 누구 딸?
아빠 딸!
아빠 누구 아빠?
랄라 아빠!
랄라.
랄라에겐 항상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아니요, 아빠 있잖아.
랄라에게 아빠는 이제 항상 같이 있고 싶은데 아빠가 이제 일이 너무 바쁘니까 함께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남는 아빠인 것 같아요.
아빠가 내일 출장 가게 됐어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항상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랄라에게 전 신용불량 아빠입니다.
네?
너무 속상하죠.
그럼 저랑 한 약속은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내일 저랑 하루 종일 같이 놀아주기로 했잖아요.
돈을 많이 벌어야 우리 랄라 맛있는 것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죠.
아빠 나빠.
하지만 랄라는 잘 모릅니다.
거짓말쟁이야.
우리 랄라를 제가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말이죠.
랄라는 아빠의 출장에 너무 속이 상했답니다. 작년에도 출장을 가서 올해는 꼭 같이 보내기로 했었거든요.
랄라만큼이나 아빠인 저도 속상합니다.
랄라가 많이 속상했을 것 같아요.
아빠가 출장 때문에 못 하신 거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랄라는 약간 속이 많이 상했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약속 엄청 잘 지켜요. 오히려 저희가 더 안 지켜요.
우리가 안 지켜요.
싸우지 말라는 <laughs> 약속 같은 거 안 지켜요.
오늘은 즐거운 날, 오늘은 특별한 날, 오늘은 즐거운 날, 아빠랑 노는 날.
랄라와 아빠인 저의 이야기는 새롭게 만들어진 창작 뮤지컬, 여러분에게 올해 처음 소개하는 우리 가족의 이야기인데요. 랄라 또래인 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들까지 랄라의 모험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들 공연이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기존의 뭐 동화라든지 기-, 알고 있는 공연들을 기반으로 많이 각색돼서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순수 창작으로 이루어지는 공연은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공연 장르도 새롭게 그리고 이야기도 새롭게 해서 다른 느낌으로 관객들한테 다가가고자 예, 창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랄라의 모험이라고 해서 뭐 되게 랄라와 아빠 사이에 일어, 벌어나는 일들이 여느 아빠와 딸 사이에 벌어진 일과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아빠, 토라지는 딸, 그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야기고 스토리이기 때문에 어, 모두가 공감하는 이야기로서 이야기를 풀고 싶었습니다.
<laughs> 제대로 찾아왔나 보군. 랄라라고 했지. 짜증 지대로구만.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보따리 안으로!
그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아빠를 돌려줘!
금이 간 부녀 사이에 끼어든 마왕, 새로운 빌런의 출현인데요.
꼬맹아.
꿈을 통해 랄라 앞에 나타난 마왕이 저를 잡아가 버립니다.
난 꼬맹이 아니야. 랄라야.
아유, 그래 그래, 랄란지 룰룬지 뭐 뭐, 뭐 룰라야.
세상에나 딸과 함께할 수도 출장을 갈 수도 없게 된 거죠.
내 이름은 랄...
이 아빠는 더 이상 없어.
마왕은 아이들의 짜증을 먹고 사는 캐릭터입니다. 사람 형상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캐릭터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보는 그런 마, 왕의 아니면 악당의 캐릭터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빠가 괴물을 쫓아내는 필이라고 했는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랄라의 모험. 이 모험이 흥미진진한 이유는 여럿 되는데요. 그중 하나가 실감나는 목소리 연기입니다. 여기에 친근한 모습의 인형들이 동화책처럼 움직이죠.
혹시 마왕을 물리칠 용사님? 아니요. 그럼 누구? 아빠 딸이요.
아무래도 인형으로 이제 감정을 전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제 손짓 하나로 이제 인형을 모든 것을 표현해야 되고, 막대기 두 개로 이제 뭐 손짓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고개 각도도 서로 이제 눈을 마주치고 해야 되는 게 많다 보니까 되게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이 되게 되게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다리가 부서져 있잖아. 이 다리를 건너야 마왕성으로 갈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내가 고쳐야겠어. 왜 자꾸 부서지는 거야? 무지개 다리를 빨리 고쳐야 하는데. 친구들, 무지개는 색깔이 어떤 순서로 되어 있나요?
모험의 또 다른 재미, 바로 우리 랄라의 친구들입니다. 객석의 친구들도 랄라와 함께 모험을 떠나는데요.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순간순간 위험에 빠진 랄라를 직접 도와주기도 합니다.
고마워요, 친구들.
덕분에 모험 속 최고의 명장면이 되죠.
친구들 덕분에 다리를 고칠 수 있었어요.
랄라가 모험을 떠나는 과정에서 마왕을 이제 찾으러 가는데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제 퀴즈가 여러 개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아이들과 부모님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퀴즈를 풀어나갈 때 정말 전 명장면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분명히 여기가 마왕이 사는 곳이 맞기는 한데 문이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 아, 이 구멍에 딱 맞는 조각을 찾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 구멍에 맞는 조각인가요?
아니요, 중간!
음, 아닌가. 이 조각이 맞나요?
아니요!
아, 이것도 아닌가? 이 조각을 한번 맞춰볼게요.
아빠를 찾아 마왕의 성으로 향하는 우리 랄라. 지켜보는 아빠의 마음은 조마조마합니다. 그래도 객석에 친구들이 있어 다행이에요. 친구들은 랄라에게 도움도 주지만 용기도 줍니다.
드디어 문이 열렸어. 친구들, 도와줘서 고마워요.
뮤지컬 작곡가가 직접 만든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말이죠.
아빠 기다려요. 랄라가 가요. 아빠와 함께했던 시간들 소중히 할래.
뮤지컬 작곡가가 이 공연을 위해서 새로 작곡을 하면서 더욱 공연의 감정과 감동을 끌어올려서 관객과 공감하기 좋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마왕 노래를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게 되게 쉽고 아이들이 따라하기 좋은 노래라서 관객들이 보면서 나가면서 그 마왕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노래가 그래도 공감은 가장 잘 되는구나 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사사사 사사사 사사사사 짜증내는 아이들, 말 안 듣는 아이들, 그런 애들 모아서 에너지를 뽑아내지. 사사사 사사사 사사사사.
저는 랄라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네 아빠로 보이냐?
과연 우리 랄라는 아빠를 무사히 구할 수 있을까요?
이제
그리고 아빠와 랄라는 크리스마스에 화해할 수 있을까요?
커가면 커갈수록 아빠와의 추억이 많이 없어지는데 지금 이렇게 어릴 때라도 아빠와 추억을 되게 많이 만들어서 돈독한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소중하고 값진 시간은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서 따뜻한 연말 그리고 다가오는 해를 따뜻하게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빠와 딸의 위기 극복 이야기 랄라의 모험. 이 세상 모든 딸바보 아빠들에게 추천합니다. 저처럼 일밖에 모르는 아빠들, 십이월 연말은 가족들과 함께 아시죠?
랄라와 함께 부모님과 아이들의 멋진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랄라의 모험 많이 보러 와주세요.